제품사용 전 사용설명서는 반드시 읽어주세요. 제품사용 중 다음과 같은 증상이 발생하면 자가조치가 가능하며 이후에 문제가 발생되면 사용설명서 또는 전화상담을 통해 문제를 해결해주세요. 무상 기간 내에라도 서비스 기사 방문 시 출장 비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많이 궁금해하시는 다음 증상들에 대해서도 이어지는 화면의 설명을 참고하시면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. 이것으로 엘지 의류건조기 사용 설명을 마칩니다. 감사합니다.